집에 왔는데 택배가 너무 많이 와 있어가지고 뜯어보려고요. 여기. 일단은 쿠팡에서 그 트라우마 첫방 하자마자 시킨 사생활 보호 필름인데 난 이제서야 이걸 받았는데 활동이 끝나버렸어. <laughs> 더 이상 볼 직캠이 안 나온다는 뜻이잖아. 어쨌든 이건 제가 나중에 한번 붙여보고, 이게 와 있는데 뭔지 모르겠어요. 아, 그리고 준등기도 와 있는데 일단 그럼 준등기부터 까볼게요. 이게 뭐지? 아, 이거 그 제가 그때 시그 분찰 탄 거 하자 있는 포카를 새로 보내주셨다고 하더라고요. 연락이 없어가지고 새로 교환을 안 해주시는 줄 알았는데, 그래가지고 요거랑 그다음에 이게 아마 그 태양이 포카 홀더 산 거인 것 같아요. 맞아요. 태양이 부적이랑 포카 홀더. 너무 귀엽다. 여기에 넣어볼까요? 여기에 너를 넣어주고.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요거는 그 FNC 스토어에서 미공포를 누락시켰어가지고 아마 그거인 것 같은데 너무 떨리네. 과연 잘 보내주셨을지. 아, 어떡해. 태양아 나와라. 과연 하나 둘 셋. 인성이. 인성이랑 찬이. 저 진짜 찬이잡이, 저 진짜 영빈 찬이잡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끼워놓고 앨범 깡을 하기 전에 가방이 와가지고 이거부터 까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 가방인데 귀엽다. 이런 퀼팅백인데 이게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거는 제가 나중에 한번 메고 나가볼게요. 마지막으로 애플뮤직에서 산 럭드가 왔습니다. 한 세트 시켰거든요. 아, 봐버렸어. <laughs> 됐어. 어? 다원이 왔다. 대박. 일단 이거부터 볼게요. 아, 너무 예뻐. 이렇게 다원이랑 누구야? 태양이. 아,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구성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태양이랑 하나 둘 셋. 재윤이. 그래, 다 비슷하게 나온다니까? 그 다음에 태양! 어떡해. 너무 좋다. 태양이랑 인성이랑 마지막 영빈이. 이렇게 왔고 <laughs> 근데 이거 생각보다 화질이 되게 안 좋네. 그래도 귀엽다. 이쁘다. 그리고 앨범 깡을 해봅시다. 저는 이제 해탈해가지고 나 이제 안 부를 거야. 유태양 부르니까 자꾸 도망가. 스카부터 깎게요. 과연 다원이다. 이다원 갑자기 왜 나한테 나 이렇게 나와주는 거야? 안 나오다가. 그리고 누구야? 유태양!
나 왜 그래? 아, 진짜 저는 진짜 제 손으로 뽑으면 안 되나 봐요. 제 손으로 뽑으면은 태양이가 안 오고 남의 손으로 뽑아주면 나와요. 로운이 이렇게 나왔고, 그리고 블러드. 아, 블러드 유태양 갖고 싶어. 아, 진짜 전 블러드가 너무 좋아요. 그 목도리 마저 전 이제 좋아요. 여기 다 들어있다. 하나, 둘, 셋. 재윤이랑 또 서구다. 서구랑 다, 어! 아, 진짜 나는 진짜 내 손으로 해. 진짜 이제 다시는, 나 진짜 다시, 나 오프깡 안 해. 아, 너무 잘 나왔는데? 과연 커넥트는 누가 나올 것인가? 재윤이? 나 재윤이 이거 풀 세트이다. 그리고 누구야? 유태양! 왜 그럴까? 혹시 내가 실물을 보고 와가지고 태양이가 나한테 와준 건가? <laughs> 태양이랑 누구야? 나와. 누군데? 아, 근데 이거 언제까지 주는 거예요? 여기다. 재윤이 너무 예뻐. 뭐야? 귀여워. 분철받은 앨범이 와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디마뮤인가? 왜 앨범이 두 개지? 기억이 안 나요. 택배 오는 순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아! 디마뮤다, 디마뮤. 근데 디마뮤는 항상 예쁘기 때문에 안 사면 후회해서 샀습니다. 그리고 앨범도 그냥 빠르게 뜯어볼게요. 이제 사실 누가 나오던 괜찮아. <laughs> 자, 누구야? 주호? 빠르게 봅시다. 오, 다원스! 그 다음에 차니스! 찬이가 안 나올 리가 없지. 이제 내 베프하자. 우리 동갑인데. 자, 주호스! 중복 느낌 살짝 나는데. 자, 다원이야 이제. 로! 야, 너네 진짜 그만 붙어 다녀라. 어? 사귀니? 다원스. 역시 중복입니다. 저 진짜 로찬잡이 진짜 무조건 붙어 다녀 얘네. 어쩔 거야 너네. 그만 따라다녀 형아를. 응? 귀여워가지고는 아주. 태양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야? 판타지야, 판타지 했다 또. 이거 그 럭드 재윤이랑 로운이 교환한 거거든요. 태양이랑 휘영이. 민트 초코를 넣어주셨어요. 지금 촬영을 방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살짝 그림자가 지는. 아, 맞아. 그리고 이거 제가 스카 버전 태양이가 없었었거든요. 그래서 스카 버전 태양이도 같이 넣어주셨고, 이거는 럭드 스카 버전 태양이랑 휘영이. 너무 예쁘다. 넣어보겠습니다. 근데 우와! FNC 특장 교환한 거, 그 인성이로 교환한 게 왔어요. 너무 예쁘다. 근데 제가 블러드가 최애될 것 같다고 했잖아요. 아, 근데 살짝 질렸어 이제. 모든 미공포가 다 블러드니까 예쁘긴 한데 제발 블러드 좀 그만 보고 싶어요 이제. 뭐야? 하, 제발 그만 좀 하시라고요. 제발 그만 좀. 럭드 교환하신 분께서 애플뮤직 제가 태양이 폴라 맛 없거든요. 그걸 보시고 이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나눔했던 굿즈 보내드리고 저는 이걸 받았거든요. 근데 천사 아닐까요? 아, 진짜 판타지는 다 천사야. 쇼핑라이브 분철 받은 거 와가지고 뜯어보겠습니다. 아, 보자 보자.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아, 귀여워. 이거랑 포카홀더. 너무 귀여워. 근데 쇼핑라이브 포카가 저번에 느꼈는데 확실히 예쁜 것 같아요. 저번에 거는 결국에는 못 구했거든요. 티어드롭 때. 예쁘다. 앨범을 빠르게 뜯어보겠습니다. 아, 휘영이 갖고 싶은데. 어? 뭐야? 부르는 대로 나오는 앨범인가? 영빈이. <laughs> 역시. 아, 나 진짜 언제까지 나올 셈이지 영빈이랑 서고는. 근데 예쁘다. 이렇게 끝! 이게 뭐지? 아, 이거 트라우마 L4를 제가 드보를 하려고 제가 없는 셀까지 다 샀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왔고 여기에 제가 하드 슬리브가 아직 오고 있어가지고 일단 넣어놓을게요. 안돼, 구겨져. 이렇게랑, 아이고 그냥 빼야겠다. 이거랑 이렇게랑 키노가 어디 갔지? 이거는 아마 미공포 산 거 같은데 뭔지 모르겠어요. 가지고 왔는데 로운이랑 태양이 키노 교환한 거랑 요거는 주호 너무 블러드 예뻐가지고 친구한테 받았어요. 어디다 놔둬야 되지? 아 진짜. 일단 럭들을 같이 넣어놓고 키노를 이게 어디 거예요? 이게 어디 거더라? 이게 어디 거더라? 기억이 안 나네. 캐타포 아닌데? 디맘이야 이거? 이거 뭐야? <laughs> 이게 점프업인가? 아, 이게 점프업이에요? 아, 누구한테 물어보는 거야? 아, 점프업이구나. 이게 점프업 대면이구나. 하하. 저는 이렇게 착장이나 그런 게 이게 세트로 넣어주는 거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두 장씩. 그래서 여기도 다 그런 식으로 해놨단 말이에요. 비슷한 의상들끼리 묶어 놓는 걸 좋아하는데 막상 여기 보니까 또 그렇지도 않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아, 근데 어차피 일단 이렇게 넣어놓고 다음에 다시 또 정리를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준등기부터. 안돼. 이거는 로운이 키노 포카랑 다원이 L4랑 휘영이 L4 이렇게 해가지고 엔드 임도 교환한 거거든요. 진짜 귀엽네. 이렇게 세 장 교환했고 이건 뭐지?
아, 이거 원더월. 원더월 근처에 받았던 거. 이게 살짝 구겨진 것 같긴 한데 아무튼 이렇게 왔고 장갑이랑 모자를 샀습니다. 근데 모자 너무 너무 큰 거 아니야? 요런 모자랑 코트에 쓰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요거랑 요거는 터치 장갑인데 이렇게 해서 <laughs> 뭐 이렇게 쓰는 건가 봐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샀습니다. 드디어 슬리브가 와가지고 포카 정리를 좀 하려고요. 200장을 샀고 오늘 온 포카부터 띄워줄게요. 아, 이쁘다 이거. 쿵야 같아. 쿵야로 걸어가. 아니, 그리고 가요 대축제 나온다면서요 저희. 어쩜 좋아. 나 너무 고맙잖아. 수트 입고 나왔으면 좋겠다. 제가 국가의 대면식 입덕이거든요. 그때 그 애들 수트핏을 보고 스튜핏 아니고 수트핏 보고 입덕을 했었는데 그래서 수트 입혀줬으면 좋겠다는 말씀. 근데 이거 키노 포카를 어디 넣을 데가 없지 뭐. 아니면은 올 블러드 착장 또 미공포가 분명히 있을 거야. 있을 테니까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안 어울리는데 둘이? 근데 뭐 다른 데 넣을 게 없어. 이렇게 넣어놓고 제가 급한 대로 <laughs> 이렇게 벗겨놨었거든요, 슬리브.
이제 좀 마음이 편하네. 재윤 재윤. 영빈 영빈.
넣고. 그리고 저는 또 이렇게 두 개인 거는 또 이렇게 세트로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휘영이를 여기 넣어.
휘군. 아, 귀여워. 이거 진짜 예쁘네. 전 커넥트 자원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이렇게 두고. 어떡하지 순서를? 아, 이게 있었구나. 아, 더워. 몇 장을 쓰는 거야? 이영빈, 인성, 재윤. 화면! 끝이다.
오케이, 정리를 다 했습니다. 끝! 끝인 줄 알았는데 반택이 하나 더 왔어. 아, 이거 미키, 쏘리. 이거 저랑 특친이신 분이 찬이 엘포를 구한다고 하셔가지고 아우 그럼 또 다시 정리해야 되네. 그래서 그냥 그거 보내드리고 그분은 재윤이 중복이 많다고 하셔가지고 벌컥 재윤이를 블러드 재윤이 너무 예뻐.
아, 주호도 블러드 어떤 것들끼리 놓고. 아, 이러면 또 안 맞잖아. 어쩔 수 없지 뭐. 아, 근데 배경이 너무 더럽네요. 죄송합니다.
정리 끝.
이게 캐타포인가? 이게 뭐지? 안 적혀있네. 제가 두 개를 캐타포랑 마메트 두 개를 분찰받았는데 합배송을 시켰었거든요. 구겨졌다. 살짝 어우 많이 구겨졌네. 근데 한 장만 와가지고 한 장을 보내셨는지 두 장을 보내셨는지 헷갈린다 하셨거든요. 그래서 한 장은 나중에 추가로 받으면 될 것 같고. 구도가 왜 이러지? 앨범 빨리 뜯어볼게요. 아, 너무 구겨졌네. 저도 이걸 다려서 찍고 싶은데 너무 귀찮아요. 죄송합니다. 어쨌든 이게 어디 거죠? 모르겠고 앨범을 뜯어봅니다. 역시 찬이! 난 진짜 찬이잡이. 와, 근데 진짜 이 정도면은 찬이는 내가 한번 만나야겠는데? 주호, 영빈. 역시 영빈이가 안 나올 리가 없지. 이렇게 나왔고 한 장 더 받아야 돼가지고 문의를 하러 가겠습니다. 일단은 준등기부터. 아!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이거는 애플매직 맞나? 당첨자 특전 포카인데 아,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양도 받았어. 아, 너무 예쁜데? 이게 제시해서 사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냅다 제시해가지고 사버렸지 뭐. 이렇게 놔두면 되겠다. 와, 너무 예쁜데? 짜증나. 왜 예쁘고 난리야. 아, 좋다. <laughs> 맨날 맨날 이러네. 좋다, 좋아. 아, 진짜 너무 예쁘잖아요. 아, 진짜 너무 예쁘다. 그리고 이건 여기 놓고, 그리고 이거는 친구가 어바웃 뭐야? 아, 진짜 뭐야? 이름 나와. 아, 왜 이래? 아, 진짜 왜 이렇게 sweet한 거야? 아, 이렇게 다 가려야 돼. 트위터 감성 낭낭하게 편지 적어 보내드려요. <laughs> 평판하래요. 이거 그 투바투 좋아하는 친구가 자기 이런 거 당첨은 좋다 해가지고 저 대신에 어바웃펫에 당첨된 거예요. 근데 이거 당첨 자기 되고 싶다고 어플까지 깔아가지고 회원가입해가지고 그 셉슐링? 그 이벤트에 저는 안 되고 얘가 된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영빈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쁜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스냅셋에서 뽑은 거야. <laughs> 너무 예쁘다. 아무튼 영빈이 사진 이거 당첨된 거 보내주면서 이렇게, 아, 왜 이렇게 아우, 짜증나 진짜. 아우, 진짜 역시 케이팝은 너무 따뜻해. 이렇게 넣어서 바인더에 넣어줄게요. 맨 뒤에 넣어줄게요. 마지막으로 원더월 아트랩 배송 온 게 있어서 뜯어볼게요. 아니, 원더월은 진짜 웃긴 게 운송장도 안 떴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배송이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뜯어봅니다. 이거는 특전인 것 같은데 좀 이따 볼게요. 앨범부터 볼게요.
과연. 헉! 유태양! <laughs> 아, 좋네. 이거 나와도. 또 영빈 역시. And 휘영이 드디어 나왔어! 아니, 휘영이 한 번도 안 나왔거든요? 저 이번에 L4? 드디어 왔다. 귀여워. 역시. 그리고 특전을 뜯어봅니다. 이게 뭐지? 이런 것도 줘요? 로운이다. 인화 사진도 주나 보네. 어제 저희 엄마가 연모를 열심히 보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어디 더 떼주지? 아, 이쁘다. 근데 오늘따라 유독 좀 구겨짐이 잘 보이네. 어떡하냐? 좀 가릴까? 그래도 잘 보이네. 어떻게 죄송해요. <laughs> 네, 죄송하대. 그리고 요거는 아, 이렇게 우와, B타입? 이게 타입이 있나 보네요. 예쁘다. 다원아! 왜 이렇게 예뻐. <laughs> 아, 잘 찾아와주네. 이렇게 나왔습니다. 석우랑 주호. 아, 예쁘다. 귀여워. 이렇게 왔고. 또 다원인데? 아, 이게 멤버 이렇게 나오는 건가 그러면? 다원, 아우, 정신이 하나도 없네. 다원 석우 주호이지 않을까요? 맞아. 다원 석우 주호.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깡은 여기서 끝. 택배. 이거 그 어바웃펫 절민의 민박을 찾아란가? 무슨 이벤트가 있었는데 귀여워. 아, 영빈이 됐다. 아, 귀여워. 아, 귀여워. 답답하다. 그래서 사실 저는 군번째 원래 안 끼워요. 그래서 이거를 보내주셨습니다. 귀엽다. 생각보다 이게 퀄리티가 좋은데요. <laughs> 귀여워. 어쨌든 이거랑 이거는 그때 마미테 앨범이랑 미공포 안 왔던 거 보내주셨거든요. 와우! 존잘이잖아. 요거를 마지막으로 저의 트라우마 미공포는 끝입니다. 아, 근데 역시 마미테가 포카를 진짜 잘 뽑네. 요게 마지막 깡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중복이네. 이렇게 석우 둘이랑 휘영이 하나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끝! 어머, 어디갔어? 끝!